안녕하세요, 아띠아다육입니다. 드디어 멋진 화분에 멋진 아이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쭤봤잖아요. 어떤 아이 심으면 좋을까요? 하고 사탕금 심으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잖아요. 발리님께서 사탕금 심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하고 말씀해 주셨는데, 사탕금은 여기에 요 예쁜 화분에, 멋진 화분에 심었어요. 그리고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했는데 여기에는 또 다른 아이를 심어야 되겠어요. 딸내미가 항상 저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. 엄마는 맨날 생각해놓고 물어본다고. 이미 정해놓고 한 번 더 확인해, 확인하려고 물어보는 거 마, 맞지 않냐고. 본인이 선택한 거 잘 선택했나 확인하려고 물어보는 거래요. 사람들은 다 그런 거래요. 이미 정해놓고 본인이 선택한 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려고 물어보는 거래요. 오늘은 또 예쁜 아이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한번 심, 심어보고 싶은 아이가 또 하나 있었거든요. 어이구, 돌아갔어요. 이 아이를 심어보고 싶었어요. 예전에 이렇게 활짝 펴지게 이렇게 심고 싶었는데 아까 그 화분이 작아서 제가 이렇게 요렇게 심었었거든요. 본래는 요렇게 활짝 펴서 이렇게 요렇게 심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 화분이 너무 작았었거든요. 나, 이 아이가 나무처, 어, 어머나, 나무처럼 딱딱해 보이는데 나른나른합니다. 나긋나긋해요. 아이고, 이 아이, 아이가 못 쳤어요. 털면 됩니다.
틈틈이 은근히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무에다 놓고 톡톡 쳐야 돼요. 씨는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마사를 솔솔 뿌려주면 됩니다. 엄청 간단해요. 배양토만 다 만들어 놓으면 분갈이는 뚝딱뚝딱입니다. 분갈이는 아주 쉬워요. 엄청 간단하고 너무 쉬운 것 같아요. 뿌리 활착이 좋게끔 배양토만 잘 만들어 놓으면 분갈이는 아주 재밌는 것 같아요. 예쁜 화분에 예쁜 다육이를 심기만 하면 되잖아요. 그쵸? 발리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. 다른 분들도 댓글 달아주셨지만 또 발리님께서 또 정성스럽게 댓글 달아주셨잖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사탕금을 보내드렸어요. 이 아이는 하나밖에 없어서 이 아이 멋지다고 하신 분께는 못 보내드렸어요. 이 아이는 제가 심고 싶었던 아이였거든요.
예쁘죠? 은근히 멋있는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소품 한 몇 개만 얹어 놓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. 꿀꿀돼지라든지 아니면 예쁜 소품 몇 개만 딱 올려놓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. 분갈이 끝! 예쁘죠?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 진짜 멋있지 않나요? 얘 내리고 멋있죠? 멋지죠? 이렇게 소품까지 딱 얹어놔 봤습니다. 예쁜 것 같아요. 마음에 쏙 듭니다. 이 아이는 완전 연꽃송이 같잖아요. 멋진 화분이 있어서 한번 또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못에 동동 띄워놓은 연꽃송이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연꽃송이 같아요. 연못에 동동 띄워놓은 연꽃송이를 방불케 합니다. 이 화분은 야생화 화분이에요. 야생화 화분도 은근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저기 옆집에 야생화 키우시는 분이 계시거든요. 거기에 놀러 갔다가 데리고 온 화분이에요. 화분이 은근히 매력 있더라고요. 멋지죠? 예뻐서? 완전히 연꽃송이. 연꽃이 동동 떠 있는 것 같아요. 완전 예뻐요. 예뻐서? 화분도 멋스럽고 다육이도 예쁘고.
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또 예쁘고 아주 멋진 애들 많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